아, 오늘은 조용필 씨의 노래 허공이라는 곡을 수업해 보겠습니다. 정말 좋은 노래가 많이 있죠. 가왕이라고 불리는 조용필 씨 노래 중에서도 아주 명곡으로 꼽히는 그런 허공이란, 허공이라는 노래인데요. 자, 이 노래는 사분의 삼 박자입니다. 여러분, 삼 박자가 무슨 리듬이죠? 아, 삼 박자는, 사분의 삼 박자는 궁작짝, 궁작짝. 네. 이 가사가 굉장히 가사는 슬픈데 리듬은 사분의 삼 박자 왈츠 리듬이라서 어, 좀 신이 납니다. 자, 리듬과 어, 가사는 좀 그렇게 매칭이 안 되는데요. 하여튼 리듬으로 궁작짝 생각하시면서 솔, 미, 레, 도, 미 이렇게 네, 하시면 됩니다. 자, 처음부터 어, 계명장으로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네, 전주 부분까지는 먼저. 자, 솔, 미, 레, 도, 미, 둘, 셋, 라, 도, 라, 솔, 미, 라, 솔, 둘, 셋, 라, 도, 도, 라, 레, 도, 라, 솔, 미, 라, 솔, 미, 레, 솔, 미, 레, 도, 레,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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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그 다음 바로 솔, 라, 미, 레, 도, 미, 둘, 셋, 레, 미, 레, 도, 라, 도, 솔, 둘, 셋. 이 부분에서 라와 솔은 낮은 음입니다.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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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미, 솔, 라, 미, 솔. 하나, 둘, 셋. 자, 중요한 부분이죠. 라와 라가 붙임줄로 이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두 박자 반을 하고 이 미는 반 박자만 연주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반, 솔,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도 붙임줄이 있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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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한 옥타브가 올라가죠. 어, 도, 도, 일반 도에서 가온도에서 높은 도로 올라갑니다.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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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도, 라, 솔, 미, 둘, 셋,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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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솔, 미, 미, 레, 도, 둘, 셋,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여섯 박자가 있을 때는 베이스도 넣어주시고 애드립도 넣어주시면 좋겠죠. 그 다음 부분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이 라만 빼놓고 다 높은 음입니다. 그래서 높은 음을 아름답게 소리 내야 되겠죠. 도레 레 레 도레 미 레 도라 도레 미 레 미 미 미, 레, 도, 도, 라, 솔, 미, 라, 레, 도, 라, 도, 솔, 둘, 셋. 그 다음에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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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미, 솔, 솔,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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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솔, 미, 솔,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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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미, 솔, 라, 도. 하나, 둘, 셋. 이렇게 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한 일 절이 끝났습니다. 간주가 있겠죠? 도시 높은 도예요. 이렇게 음이 내려오는 기분으로 도, 시, 라, 솔, 미, 둘, 셋, 라, 솔, 미, 도, 라. 자, 낮은 라예요. 얘는 가운 라에서 낮은 라까지 내려옵니다. 그 다음 여기서 여기 다 낮은 솔과 라죠. 솔, 라, 도, 라, 도, 레, 미, 라, 미, 레, 미, 라, 솔, 미, 레, 솔, 미, 레, 도, 레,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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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이 레, 솔, 미, 레, 도, 레가 잘 안 나왔으니까, 아, 프린트가 잘 안 됐으니까 여기서 보면 레, 솔, 미, 레, 도, 레, 도, 도, 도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에, 여기 달세뇨가 있으니까 세뇨 부분으로 돌아와서 솔, 라, 미, 레, 도, 미. 자, 이 절로 갑니다. 쭉 오셔서 여기 코다가 있죠? 예. 이 도의 연주를 여기서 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도, 도 하는 게 아니라 그, 그 약, 속이 여기에 있는 거예요. 속. 밑에 안 나왔는데, 네. 여기 지금 속이라는 글씨가 없죠? 그래서 이 절로 돌아왔을 때 묻힌 그 약속 한 다음에 쭉 끌어주셔도 되고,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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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도, 라, 솔, 미, 미, 레, 도, 레, 도, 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그러면 어, 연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연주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수업 들어갑니다. A키 준비하시고요. 오, 떨어졌네요. 자, 네 부분 정도로 나눠서 할 거니까 일단 전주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떨어졌네요. 자, 여기 전주 두 박자 정확히 하시기 바랍니다. 음, 준비, 시작. 자, 다시 한번 여러분끼리 시작.
자, 아, 좀 천천히 해주시라고요? 그럼 천천히 한번 시작. 라도 도라. 이 부분이 굉장히 긴 박자가 없이 다 팔분음표이기 때문에 약간 좀 어렵습니다. 라도도라 이 부분 연습 많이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꿈이었다고부터 아쉬움 남아까지 해보겠습니다. 여기 붙임줄 랄라로 보시는 게 아니죠. 네, 한음으로 보시는 겁니다. 솔라미 도도도 둘. 자, 여러분끼리 한번 해보실게요. 저는 여기서 솔라 솔파 미레로 연주했습니다. 시작. 꿈이었다고. 하나, 둘, 둘, 셋. 하나, 둘, 셋. 자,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시작. 잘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가슴 태우며 기다리기엔 너무나도 멀어진 그대. 그 안 기다린다는 말인가요? 자, 가슴 태우며 기다리기엔 여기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도도 도로 올라갈 때는 아르페지오를 사용해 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밀고 올라가면서, 아, 이건 했군요. 그 다음에 자, 가슴 태우며 기다리기에는 저는 여기서 도시도레 미파를 했습니다. 여기서부터 한번 해볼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자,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시작. 잘하셨습니다. 자, 그 다음에 좀 어려운 부분이에요. 사랑했던 마음도 미워했던 마음도 다 높은 음이에요. 여기까지가. 예. 그래서 여기를 라솔만 말고는 다 높은 음이 나오네요. 아, 여기 높은 음에서는 약간 절제된, 너무 내질러서도 안 되고 너무 작게 해서도 안 됩니다. 네. 예쁜 소리 내시려고 노력하면서 연습해 보겠습니다. 사랑했던 도렐렐레 도레미. 자, 레와 미의 위치 주의하시면서 시작. 자, 저는 여기에서 솔, 솔, 라, 솔, 파, 미, 레를 했습니다. 네. 자, 여러분 한번 해볼게요. 사랑했던 마음도. 시작. 한 번 더 천천히 해볼게요. 자, 사랑했던 마음도. 시작. 둘, 넷, 둘, 셋. 자, 솔, 솔, 라, 솔, 파, 미, 레 해주는 게 더 예쁘죠? 그 다음 스쳐버린 그날부터 어, 여기 간주 끝까지, 여기 보면 디에스라고 써 있는데요. 이 부분은 이제 간주한 다음에 바로 이 절로 들어가라 이런 뜻이죠. 여기 잘 프린트가 잘 안 됐는데요. 이 부분은 여기랑 똑같습니다. 어차피 여기로 들어가는 거니까 여기서 보고 하셔도 됩니다. 네, 여기서 달생요. 그래서 이 절 쭉 하신 다음에 여기 부분에서 여기 지금 속이 없죠? 인쇄가 잘못된 게 아니고 그 약 속 이 밑으로 와서 이 도를 여기서 하시지 말고 여기에 와서 하시는 겁니다. 그, 그 약속. 네, 그 다음에 뭐 베이스를 하셔도 되고 도도도라 도라 솔 미 미 레 도레 도 빰 하시면 됩니다. 자, 스쳐버린 그날부터 어, 여기 간주 부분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솔솔라 솔파미를 했죠. 그 다음에 준비 시작. 자, 이렇게 하시면 간주까지 끝나는 겁니다. 여기서 도레미솔라시는 여러분이 못하시면 안 하셔도 됩니다. 자, 베이스로 대체하셔도 돼요. 자, 스쳐버린 그날들부터 스쳐버린 그날들부터 여기까지. 시, 준비 시작. 자, 다시 한번 천천히 해볼게요. 스쳐버린 시작. 자, 그러면 악보 보시면서 처음부터 끝까지 어, 한번 연주해 보겠습니다. 어, 시간 나실 때 이 반주에 맞춰서 연습 많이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솔, 둘, 셋. 하나, 둘. 둘, 셋. 솔, 둘, 셋.
둘, 셋. 솔라. 하나, 둘. 도시, 도레, 미, 파. 둘, 셋. 날씨가 참 좋습니다. 건강도 챙기시고 하모니카도 열심히 하시면서 즐겁게 생활하세요. 이제 곧 코로나도 어, 끝날 것 같습니다. 희망사항이고요. 여러분 안녕, 건강하세요.